추리 특급 범인은 누구 19, 19위를 공개합니다.
9년간 뭐뭐 테러 당한 남자. 게임이 시작됐군. 저 오셜록과 함께 떠날 첫 번째 추리 여행. 자, 누군가로 인해 매일매일 고통받고 있는 한 남자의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2020년 벨기에 앤트워프에 거주하는 65세 남성 장 반 렌데그햄. 그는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이것 때문에 매일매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매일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밖에서 스쿠터 소리가 들릴 때마다 너무 무서워요.
협박을 당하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네.
스쿠터 소리에 무섭다고?
자, 그리고 그날 밤도 어김없이 창밖에서 거친 엔진 소리가 들렸고요. 렌데그햄의 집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렌데그햄은 설마 하는 마음에 잔뜩 긴장해서 문 손잡이를 잡아당깁니다.
아우, 함부로 댕기지 말지.
아니 뭐가 있는지 확인하고 문을 열지.
그래.
이럴 때 보통 문을 열면 안 되거든요. 안 되죠.
안 되지.
자, 렌데그햄을 찾아온 이는 바로!
주문하신 피자 왔습니다.
Oh my God! 제가 주문한 게 아니라니까요.
사실 렌데그햄은 그동안 자신이 주문하지 않은 피자가 배달되는 테러를 당해왔던 겁니다.
저게 테러야. 그냥 먹으면 되지.
아니 근데 그것도 이제 하루 이틀이면 그런데 장난 아니게 가나 보죠.
어. 하늘이 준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과연 그럴까요? 렌데그햄은 피자가 배달될 때마다
분명 이 주소가 맞다니까요.
아니 제가 주문한 게 아닌데 왜 내가 돈을 냅니까?
아, 돈을 받는구나. 아, 싫어.
괜찮으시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주말, 주중을 가리지 않고 어떤 날은 새벽 2시에도 피자가 배달.
어.
심지어 하루 동안 무려 10번에 걸쳐 피자가 배달되기도 했습니다.
아, 뭐야.
그렇게 렌데그햄이 피자 배달 테러에 시달린 게 자그마치 9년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9년이라 그랬다고요?
그 정도면 이제 피자집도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피자집은 원래 처음부터 피해자였죠.
네.
어.
네.
아, 제가 봤을 때 코난의 그 촉으로 봤을 때는요.
네.
랜데그햄하고 피자 매장에 동시에 원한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하.
이게 떴어요.
한 번에 두 사람한테 이제 복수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 뭐 저기 취소해달라면 안 되나?
취소보다는 그냥 이 주소로 배달 들어오는 거는 주지 마시오.
그래.
아이 뭐, 네.
주문 들어와도 하지 말라고.
너무 간단하게 보신 게요. 뭐 그러면 좋죠.
어.
하지만 범인이 피자, 케밥 등 메뉴도 바꾸고 또 다른 지역 매장에 주문을 하는 등 나름 철두철미해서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러 번 경찰에 신고도 해봤지만 주문자에 대한 단서는 찾지 못했습니다.
매장을 바꿔가면서 했다니까 피자집에 원한이 있는 건 아니네요.
그러네. 이 사람한테 원하는.
랜데그햄한테 원한이 있는 거네.
맞네.
피자 테러를 당한 사람은 렌데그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뭐야?
알고 보니 약 30km 거리의 인근 마을에 거주하는 랜데그햄의 친구 역시 그와 똑같은 피자 테러를 당하고 있었던 건데요.
두 사람을 다 알고 있고 두 사람 모두에게 원한이 있는 그런 사람이겠죠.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학교 다닐 때 이 두 사람이 어떤 친구를 좀 뭐 했거나 괴롭혔거나 그런 거예요.
왕따를 시켰어? 그럴 수 있지.
그 왕따 당한 친구가 지금 복수를 하고 있는 거다.
근데 확실히 코난보다는 최불암 선생님이 선배라 접근이 좋네.
연배가 있어가지고.
그 사이에 또 깨알 성대모사를 또. 그것도 일리 있는 말인 거야.
괜찮죠?
네.
네.
범인의 정체, 범인의 동기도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피해자인 랜데그햄은 언젠가는 범인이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다며 이를 갈고 있다고 합니다.